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제 골로새서의 말씀입니다. 골로새는 골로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죠. 특히 이제 이 골로새 지역은 이제 에베소, 소아시아에서 이제, 이제 바다 바로 이제 옆에 있는 이 에베소 항구 도시죠. 에베소로부터 좀 깊이 내륙으로 들어가면 거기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초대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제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 아, 히에라볼리는 이제 오늘날 파묵칼레라고 해서 어, 이제 온천 지역입니다. 라오디게아와 라오디게아는 아, 이제 그, 그 히에라볼리와 또 그 옆에 리쿠스 계곡이라고 그래서 아주 거기서 찬 물이 이제, 이제 내려오게 되죠. 찬물과 또 이 히에라볼리에 있는 온천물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뜨뜻미지근한 물이 오는 지역. 그래서 이제 라오디게아에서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죠. 이, 어, 이 골로새는 요 사이에 있는 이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제 요 지역이 다 이제 터키 안쪽에, 소아시아 안쪽에 있는 내륙에 모여 있는 도시들이었고, 이 도시들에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에바브라가 복음을 증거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도 사실 바울이 직접 개척한 것이 아니라 바울의 제자였던 이 에바브라가 개척한 교회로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칠 절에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러죠. 이 에바브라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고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라. 자, 사도 바울이 지금 이제 감옥에 갇혀 있는 가운데 에바브라로부터 이 골로새 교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골로새 교회가 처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 특별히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한 미혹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제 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자, 오늘 말씀 일 절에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한다 그럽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 그래서 이제 바울이 사도로서 골로새 교회에 인사를 하죠. 그러니까 에바브라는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음, 사도 바울의 제자였죠. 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한다 그러죠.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자로 사느냐가 중요하지요. 여러분, 신실하고 충성된 자로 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눕니다. 삼 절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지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중보기도의 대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골로새 교회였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무엇이 감사하느냐? 너희 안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잘 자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잘 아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고요? 사랑이라 그러죠. 여기 골로새 교회에도 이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 믿음과, 믿음과, 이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받은 복음을 가리키죠. 이 복음을 잘 붙들고 있는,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고 진리 안에 바로 서 있는 너희들의 믿음, 바른 믿음입니다. 바른 믿음. 그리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자, 믿음 생활 하는 것만이 아니라 또 서로 성도들을 사랑하고 품더라. 그래서 여러분, 바른 믿음 생활은 나 혼자만 잘 믿는 게 아니라 항상 성도들의 사랑, 성도들 간의 사랑을 나누는 것을 포함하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은 사실 효율성과는 관계가 없는 게 사랑입니다. 나를 희생해야 되고 나를 내줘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손해일 때가 많이 있는 거죠. 그런데 사랑은 어디서 자라느냐? 효율성이 아닌 비효율성 가운데 자라게 됩니다. 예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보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인데, 이게 세상의 효율성의 논리로 따지면 예배는 그냥 가서 앉아있고 시간을 들이고 물질도 들이고 마음도 들이고 스케줄을 조정해야 되고 많은 것들을 희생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낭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야, 그 시간에 난 차라리 잠을 한숨 더 자겠다. 그 시간에 그럴 바에야 차라리 내가 책을 한 자 더 읽겠다. 뭐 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죠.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 고삼 되면은 어, 그 시간에 공부 한 자라도 더 해라. 무슨 예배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예배는 이 모든 효율성의 논리를 뒤로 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과 중심을 기쁘게 드리는 것이 예배죠. 마찬가지로 이 사랑도 그렇습니다. 성도들에 대한 사랑. 여러분, 가족이 사랑하려면 시간을 같이 보내야죠. 효율성의 논리로 내가 이렇게 삼십 분 투자해서 우리 가족하고 시간을 보내면 가족이 더 기쁘고 행복해야 된다. <laughs> 이런 잣대를 갖고 만난다면, 아니 만났는데 싸우고 막 토라지고 그러면 아주 비효율적인 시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관계를 쌓고 관계를 회복하고 관계 가운데 풍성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나의 것을 기꺼이 내어주는, 어떻게 보면 거룩한 낭비가 있어야 됩니다. 예배도 거룩한 낭비고 성도 간의 사랑과 교제도 거룩한 낭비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의 믿음뿐만 아니라 성도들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는 내가 믿는 바로만 신앙생활한 게 아니라 기꺼이 다른 이들을 위하여 나 자신을 내어주는 믿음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오 절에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그렇죠. 자, 하늘에 쌓아둔 소망. 아, 소망이 있으면 이 땅에 있는 현실에만 잠식되어 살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믿음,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성도들을 향한 사랑, 그리고 하늘을 향한 소망, 이걸로 담대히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육 절에 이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자, 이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게 참 감사한 일입니다. 복음을 듣고 깨달으면 우리가 이제 영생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자라가야죠. 자라가야죠. 자, 이것이 사도 바울의 직접적인 영향이 아니라 이 사도 바울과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서부터 너희들이 배웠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에바브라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다. 자, 그러니까 에바브라가 가르치는 것을 잘했을 뿐만 아니라 또 그들의 상황을 사도 바울 일행에게 잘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에바브라는 탁월한 교사이자 커뮤니케이터가 되었죠. 잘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에바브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구 절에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부터 중보기도의 제목이 생긴 것입니다. 이렇게 간절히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죠. 자, 이 기도 제목을 보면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신령한 지혜, 신령한 총명, 여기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아는 것으로 꽉꽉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십 절에 두 번째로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순종하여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여러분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죠. 또 더 나아가서 세 번째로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고, 내가 하는 일들이 열매 없이 헛되이 끝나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하는 일들, 내가 주를 위해 하는 것들이 하나하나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열매를 맺게 하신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게 하시고, 그냥 이 정도면 됐다가 아니라 계속해서 자라가야죠. 십일 절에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자, 하나님이 주시는 실질적인 능력, 권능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다음 여섯 번째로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예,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열매를 맺어가지만 성도들이 견뎌야 할 견딤이 있고 참아야 할 오래 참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그래서 빛 가운데 성도의 기업을 얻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자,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겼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럼 어떤 나라에 있었습니까? 흑암의 권세에 사로잡힌 흑암의 나라에서 아버지, 사랑하는 자의 나라로 옮겼다. 이 옮겼다는 말은 이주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 이 골로새 지역은 예전에 주전 이 세기에 이 지역을 이, 이 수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왕이 다스렸는데, 주전, 어, 이 세기니까 이, 삼 세기, 주전 이백이십삼 년에서 백팔십칠 년 사이에 이, 이 안티오코스가 통치를 했습니다. 안티오코스 대왕. 이 안티오코스가, 어, 이제 통치할 때 이제 유대인 이주 정책을 시행을 했었는데, 저 아라비아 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바벨론 쪽에 있던 유대인들을 이천 세대를 이쪽으로 이주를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여기에 유대인 공동체들이 많이 있었고, 유대인들이 몰려 살다 보니까 여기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도 이거를 유대식으로 해석하는 거짓 유대교사들, 음, 율법을 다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짓 교사들이 이 지역에 많이 생겨나게 됐죠. 예. 어쨌든 간에 이들은 삶의 이 뿌리와 토대 자체가 한번 완전히 옮겨지는 이 이주를 경험했죠. 그래서, 아, 이제 그 이주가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건 뭐냐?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아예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거예요. 이제 소속이 바뀌었다는 거죠. 십사 절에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들 안에서 죄사함을 얻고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들어가는 새 나라의 백성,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골로새를 향한 기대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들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새롭게 된 것을 말씀함으로 이제 너희들이 더 이상 옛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새로운 정체성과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다라는 것을 새롭게 강조하고 알려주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대전도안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한다라는 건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정체성으로. 그리고 이 가운데 믿음, 소망, 사랑을 갖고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걸음걸음 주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사오니 그 아들의 통치 가운데, 아들의 다스림 가운데, 아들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들림 바 되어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극동방송 방송 전도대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이 아침 돌아오게 하시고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